<laughs> 소은아 가자. 하나, 둘, 하나, 둘.
소은아.
지금 여기 심취했어. 소은아! 그니까. 소은아! 부릉부릉. 핸들 돌리는 솜씨가.
후진이야 지금은?
<laughs> 오, 한 손으로. <laughs> 소은아! 오, 부릉부릉.
네, 빠빠.
빠빠. 두유. <laughs> 어떡해. 잘하는데. 어, 뭉치, 뭉치 엄청 빨라.
소은아, 귀여워. 학교 가요? 어디 가요? 학교 가요? <laughs> 안녕, 빠빠. 소은이 빠빠. 다녀오겠습니다. 빠빠. <laughs> 빠빠, 안녕. 다녀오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쪽으로. 옳지. 어, 여긴 안 젖었어요. <laughs> 못 들어와.
아빠도 맨날 이렇게 누가 해줬으면
이야, 까꾸. 소은이 무슨 책 봐?
오. 응.
야.
아.
야.
음.
앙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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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앙.
재밌나봐. 이게 사방이 다 뚫려 있어서. 이리로 갈까요? 까꿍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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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나봐. 어? 까꿍.
마스크 잘 쓰네.
그니까. 어? 응?
응?
나도 주세요 해봐.
내가 못 줘.
아.
아, 여보 이거 봐볼래?